지티엑스 개통과 함께 서울역이 이십 분대, 경의중앙선 칠 호선을 통해 강남 진입 삼십 분대, 탁월한 광역 쾌속 교통망, 한 차원 높은 생활을 힐스테이트 가치로 완성합니다.
네, 저희가 도농역 앞에 와 있습니다. 저희 사업지와 굉장히 거리가 가까운데요.
네, 앞으로 이 도농역도 정말 많은 유동인구로 활기를 띨 것 같아요.
네.
네, 사업지가 그렇게 가깝다고들 하시니 직접 걸어서 확인해 보실까요?
네, 좋습니다. 그럼 저희가 직접 걸어가면서 사업지에 대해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네.
고고!
힐스테이트 지금 디포레는 경의중앙선 도농역을 한걸음에 누릴 수 있으며 수도권 전철 칠 호선, 구리역 팔 호선을 통해 강남을 더욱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특히 지티엑스-B 구간이 예정되어 있어 서울역을 이십 분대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접근이 용이한 북부 간선도로, 서울 외곽순환고속도로, 강변북로의 진출입이 용이하여 수도권 생활권이 더욱 가까워집니다.
네, 저희가 지금 사업지로 가는 중간에 도착한 이곳이 바로 경의중앙선 철도 복개 및 공원화 조성사업 부지입니다.
네.
네, 이천이십사 년에 완공되면 어떤 모습일지 너무 기대되는 곳 중 한 곳인데요.
맞아요. 네.
이 옆으로 보이는 황금산과 어우러지는 자연공원, 음. 동네 분위기가 정말 멋지게 바뀔 것 같아요.
여기가 바로 지금 지구 중심 지역이다 보니까 역도 가깝고요. 단지 앞에 버스 정류장도 있어서 대중교통 이용 시 참 편해요.
게다가 지금 지구의 유일한 대형 상권이다 보니까 주변 수요를 싹 흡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아, 네.
여러 가지 시너지를 낼 만한 점들이 참 무궁무진한 것 같아요.
음, 정말 얼마나 멋질지 저는 지금 생각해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분위기가 완전 깡패일 것 같아요. 완전 힙할 것 같아.
깡패, 진짜 최고죠. 맞아요. 새로 들어오는 만큼 정말 저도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또 저는 이 공간이 좀 트렌디하게 조성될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드네요. 어떠세요?
맞습니다. 가장 큰 장점을 꼽자면요. 외식, 쇼핑, 문화시설 등 선택권이 다양한 집객시설들이 많이 들어온다는 것, 요걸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맞습니다. 진짜 이런 멀티몰 하나 딱 챙겨주면 하루 종일 즐길 수 있잖아요.
음. 저희가 힐스테이트 지금 디포레 영상을 찍을 때 멀티플렉스 영화관 계획하고 있었다, 뭐 이런 얘기 드렸었는데요. 진짜로 멀티플렉스 영화관 입점 계획이 확정이 됐다고 합니다. 네, 역시 힐스 에비뉴라서 추진력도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맛집도 기대되고요. 여기가 또 어린 자녀분들이 있으신 삼공사공 분들이 많은 만큼 키즈 컨텐츠도 잘 만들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 그럼 너무 좋겠네요. 그럼 정리를 해보면 놀거리, 볼거리, 먹을거리까지 모두 모여 있으니까 이곳을 상징하는 좀 랜드마크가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때요? 동의하시나요?
동의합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힐스에비뉴 지금 디포레, 지금이라도 당장 놀러 가고 싶네요.
저도요. 지금 당장이요.
그럼 말 나온 김에 사업지로 한번 바로 가보실까요?
사업지역,
네.
가보죠.
오케이, 보러 가시죠.
네.
도보 통학이 가능한 양정초등학교, 도농중학교, 동아고등학교 등 풍부한 교육 인프라가 형성되어 있으며 전국에서 여섯 번째로 규모가 큰 정약용 도서관을 단지 바로 앞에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롯데백화점, 이마트, 롯데아울렛, 현대프리미엄 아울렛 등 남양주 최고 생활 인프라를 한걸음에 누릴 수 있습니다. 단지 인근의 황금산 문화공원, 남양주 체육문화센터, 공원화 조성사업 등 풍부한 자연환경이 더욱 쾌적한 주거 생활을 선물합니다.
어, 네. 이렇게 저희가 걷다 보니까 어느새 사업지까지 정말 금방 왔어요. 힐스에비뉴 지금 디포레가 이렇게 우리 뒤에서 아주 열심히 지어지고 있네요.
네, 실제로 보니까 또 규모가 어우, 엄청 크네요.
맞아요. 네. 네.
그리고 외관도 상당히 기대가 되네요.
저도요.
다산신도시 최대 규모의 중심 상업 용지라 그런지 역시 스케일이 남다르네요.
맞아요. 네.
스트리트형이어서 그런지 가시성 역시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근데 우리가 외경 디자인도 좀 미리 봤었잖아요. 좀 독특하다 이런 생각도 좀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이 수직 루버 패턴의 독특한 외경 디자인을 적용해서요.
음.
굉장히 견고하고 굉장히 또 입체적으로 보이더라고요.
음. 맞아요.
네, 화려하고 차별화된 입면 적용으로 멀리서도 한눈에 딱 띄는 것 같습니다.
또 근린생활시설과 판매시설, 문화집회시설은요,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삼 층까지 조성이 된다고 하고요. 이뿐만이 아니라 대형마트부터 뭐 식당, 패션, 뷰티, 레저, 병원, 영화관까지 정말 다양한 업종이 입점을 한다면 없는 게 하나도 없는 정말 최고의 공간으로 조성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정말 대박인데 특히 더 대박 컨셉이 있어요. 이 가운데 약 사백 평가량의 썬큰 광장을 마련을 해서요. 특별 쉼터 공간으로 만들고요. 이 안에 공개공지도 두 군데도 마련이 된다고 합니다.
와, 똑똑하다.
그쵸, 네.
사실 이런 상업시설은 복잡하고 피곤한 이미지를 주면은 두 번 오기가 좀 힘들거든요.
맞아요.
그런데 이런 쉬고 싶은 이미지를 딱 주면은 또 오고 싶게 만들잖아요.
음.
이건 진짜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네, 정말로 없는 게 없네요. 이렇게 장점이 많으니까 힐스 에비뉴도 완판 걱정은 없을 것 같아요.
이곳이 많은 인구 유입과 수요에 비해서 상가 공급이 좀 부족한 상황이잖아요.
네.
그래서 특히 이 힐스에비뉴 지금 디포레에 벌써부터 관심이 쏟아지고 있다고 하네요.
네, 저쪽에 보이시나요?
네.
저기가 바로 국가가 픽한 행정 및 법조시설 부지잖아요. 저희 한번 직접 가서 확인해 보실까요?
네. 네, 직접 가볼까요? 네, 가도록 하시죠.
네, 가보시죠. 네.
다산 지금 지구 내 남양주시청, 교육지원청 등 다양한 행정, 법조시설과 다양한 개발 사업이 예정되어 있어 다산 신도시 최고 개발 호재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또한 다산 진건지구의 생활 인프라를 동시에 누릴 수 있어 대규모 도시 생활권이 완성됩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또 이동을 했습니다. 정말 저희 사업지와 가까운데요. 이곳에 종사하시는 분들도 그냥 뭐 점심시간 이용해서 편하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거리인 것 같아요.
네, 딱 상상을 해보세요. 여유롭게 브런치를 즐기고 막 그런 그림이 그려지죠.
네.
네, 맞습니다. 여기 근무자만 약 만여 명에 이른다고 하니까 그분들은 가장 큰 프리미엄을 누리실 수 있게 됐어요.
네, 그래서 제가 좀 전문적으로 조사를 해봤어요. 경기도시공사의 공동주택용지 공급 공고에 따르면요. 지금지구 내에 만 삼천여 세대의 배후 수요가 있고요. 또 다산신도시 내에 지식산업센터가 모두 입주하게 되면 직장인 수요도 상당수 예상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뭐 편의시설이 가까워서 좋고 힐스 에비뉴는 또 수요가 많아져서 좋고 서로 좋은 윈윈하는 관계인 것 같아요.
네, 뭐 지금 분위기도 너무 좋지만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것들이 모두 갖춰진다면 정말 완벽한 신도시가 될 것 같아요.
네, 진짜 완벽하죠.
네.
그리고 앞에 전국 여섯 번째 규모의 정약용 도서관과 경기 시청자 미디어 센터, 그리고 다산 체육문화센터 등 이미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는 곳들이 많잖아요.
맞아요. 네.
그러면 거기에 힐스에비뉴 지금 디포레까지 더해진다면 문화시설을 이용하러 와서 상업시설까지 즐길 수가 있는 거죠.
음. 와, 정말 모든 걸 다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제가 좀 정리를 해볼게요. 키즈부터 십 대, 이십 대를 위해서는 교육과 체험이 가능하고 또 성인들을 위해서는 쇼핑과 문화를 할 수 있는 공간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전 세대가 모두 이용할 수 있는 휴식 공간이 될 것 같은데요. 저는 정말 앞으로 이 주변이 어떻게 변모하게 될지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야, 야, 이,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오늘 이렇게 힐스에비뉴 지금 디포레가 들어설 다산 지금지구 주변을 쭉 돌아봤는데요. 어, 저는 돌아보니까 더 확신이 생기는 것 같아요. 어떠세요?
네, 맞습니다. 이제 상업시설도 브랜드에 따라서 흥행이 좀 갈리잖아요.
맞아요, 네.
이 힐스 에비뉴는 명성만큼 흥하리라고 봅니다.
저희가 본 것처럼 편리한 교통, 지금 지구의 중심 상권, 그리고 배후 수요까지 모든 것을 다 갖췄으니 이제 남은 거는 대박난 일만 남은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전 세대를 위한 좀 독창적이면서도 트렌디한 컨텐츠들까지 좀 많이 생길 것 같은데요. 많은 투자자분들과 창업자분들도 저희가 돌았던 이 루트대로 한번 쭉 이렇게 와서 살펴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주목해주세요. 계약금 오 퍼센트, 오 퍼센트 분납에 중도금도 무이자라고 합니다.
아, 역시 이 힐스테이트 지금 디포레에 들어오는 힐스 에비뉴니까 다르네요.
네. 네.
아,
남양주의 새로운 랜드마크가 될 힐스에비뉴 지금 디포레 또 사업지에서 만나 뵙기로 하겠습니다. 인사할까요? 안녕.
안녕.
안녕.